항공정비사라는 직업이 그 미래 전망이 좋다는데 어떤 부분에서 좋은지 알려주시나요?
음, 음, 음. 누가 미래 전망이 좋다 그랬어요?
제가 그 자료를 찾아보다가 어떤 자료에서 항공 정비사가 미래에도 많이 이제 찾을 거라는 그런 자료가 있어가지고 이런 질문을 준비하게 됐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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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나라 지금 4차 산업혁명 이후에 지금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모든 것들이 뭐 인터넷 기술의 발전, 그 다음에 로봇 기술의 발전, 기타 사물 인터넷이나 데이터 구조가 굉장히 정교해지고 많은 것들을 한 번에 정보를 줄 수 있는 역량이 생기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결합되면서 산업 구조 내에서 여러 직업들이 없어질 확률이 더 많아요. 그런데 항공정비사 같은 경우에는 항공기 한 대당 필요한 정비사의 숫자는 어쩌면 줄어들는지는 몰라. 왜냐하면 그런 기술적인 발전 때문에 과거에는 한 대당 비행기를 직접 정비된 인력이 뭐 20명, 30명이었다면 그런 기술적인 발전 때문에 정비사의 숫자가 아무래도 좀 더 줄어도 내가 그런 기기의 도움으로써 훨씬 더 정비를 안전하게 하면서도 갈 수 있겠죠. 하지만 숫자는 약간 줄어들 수는 있지만 그만큼 그 사람에게는 더 많은 전문성이 더 필요해졌겠죠. 과거에 정비사들이 공부해야 되는 어떤 지식적인 분야가 뭐 가지수로 따진다면 한 서너 가지였다. 그러면 현재 정비사가 되는 사람들은 좀 더 많은 분야의 지식과 내용에 대해서 본인들이 숙지하고 있어야 되고 알고 있어야 돼요. 결과적으로 굉장히 기술적으로 훈련되고 그 기술 집적도가 높은 일을 하는 사람이 곧 앞으로는 더 정비사라는 어떤 위치가 될 것 같고, 그런 자리는 아무래도 뭐 세월이 더 가고 또 시대가 더 뒤로 간다고 하더라도 필요한 분야이죠. 필요한 어떤 직업이죠. 게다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현재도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항공기가 운용되는 사용 사업이 굉장히 많이 확정되고 있어요. 후진국에 있던 나라는 뭐 중진국, 중진국에 있던 나라는 다시 선진국 더 발전하잖아요. 그러니까 발전을 하면 할수록 사람들의 소비도 늘고 특히 소비가 늘고 여유로워지면서 사람들은 더 여행을 많이 즐기고 자국뿐만 아니라 더 해외로 가는 기회를 쉽게 접하려고 하고 그만한 더 여유가 생기게 돼요. 그러면서 항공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겠죠. 항공기를 많이 이용하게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항공기를 더 많이 이용할수록 당연히 항공기 정비사도 많이 필요하겠죠. 그러니까 정비사의 수도 아까 대당으로는 제가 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만 워낙 항공기의 활용 대수가 많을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항공정비사의 숫자가 더 많이 필요하다고 볼 수도 있고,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전부 다 발전되는 그런 상황을 놓고 볼 때는 항공정비사는 굉장히 유망하다고 볼 수 있겠죠. 유망하다는 의미가 통상적으로는 뭐 직업적인 안정도가 있다. 예를 들면 돈을 많이 번다. 또는 직업을 갖고 일하면서 그만큼 뭐 사명감도 느끼고 직업에 대한 책임감, 또 남들이 받는 또 존경을 받을 수 있다. 뭐 그런 점도 되게 좋을 수 있는데, 어쨌거나 많은 사람들의 인명을 책임지고 안전을 책임지는 일이니까 아마 사명감도 느낄 수 있고 존경심을 받을 수 있겠죠. 또 그런 분야도 그런 점도 생각해 볼 수 있고, 요즘 또 이제 여러 가지 키워드 중에 하나가 한번 직장을 들어가면 오랫동안 직장을 잇기가 요즘은 쉽지 않다 그래요. 보통 평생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도 직업은 뭐 3개, 4개, 또 직장도 여러 곳으로 바뀔 수 있다고 하는데, 항공정비사 같은 경우는 한번 입사하게 되면 거의 정년이 보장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보통 입사하면 보통 65세까지는 특별한 문제 없으면 한 항공사에서 일하거나 다른 항공사에서 내가 다시 이직을 하게 되더라도 계속 내가 하고 했던 일들을 유지할 수 있는, 나이를 점점 먹어도 보통은 후배 사원들, 또 후배 후견 뒤에 따라오는 그런 신입사원들보다 보통은 뭐 위축되기 마련인데, 항공정비는 특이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, 즉 정비에 대한 나의 경험과 정비에 대한 나의 어떤 노력의 시간이 더 깊어질수록 이 사람의 가치가 더 올라가요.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나이가 많이 먹어갈수록 또 회사 내에서의 근속된 시간이 오래될수록 오히려 불안해하는 직업과 직종들이 많은데, 항공정비사는 그렇지 않아요. 오히려 나이를 먹어갈수록 더 당당해지고 내가 더 많은 어떤 지식에 대한 습득자, 또 기술에 대한 또 습득자가 되었기 때문에 회사 내에서도 존중받고 본인 스스로도 안정된 직업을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런 면이 아마 좋은 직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예. 주간근무, 주간근무, 야간근무.
주간 근무, 주간 근무, 또 야간 근무.
육체적으로 좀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다는 것. 같이 뭐 어울리는 시간이 그렇게 많다고 보기가 어려워요.